저희는 오늘 수원 케이비에스를 갑니다. 하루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아리 애들이랑 같이 간답니다.
아니 근데 효준아.
아, 저 말고 이상한 아니 그 아, 너무 많이 있는데.
열고. 전원 켜요.
저는 어떻게 켜지?
예, 이거. 됐다 됐다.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주말 드라마 그 진짜가 나타났다를 지금 중점적으로 촬영 중에 있고요. 얼마 전까지 월화 드라마 오아시스 촬영을 하고 이제 어제 어제 종방을 했어요.
우와.
와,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진짜 진짜 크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세트가 지금 제가 여기 저택에 이 층짜리 저에서 이따가 여러분들이 기상캐스터 같은 것도 사용하실 거예요.
그냥 원래 인생이
네, 혹시 어, 징그럽거나 무서운 거 잘 못 보시는 분들은 멀리서 봐주시거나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난 너무 잘 봐.
안에서는 실제 작업을 하고 계셔서 저희는 창문으로 관람하실게요.
아, 재밌겠다.
꼭 봐야 되겠다.
헐. 딱 징그러.
봤어요.
네, 여러분 보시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실제로 만져보시라고 여기.
아,
계속
와, 와, 이 사람 미쳤다.
아, 뭐 잘 맞는데 이거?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케이비에스 뉴스 체험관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시청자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안기태이었습니다.
야, 기태야, 너 해도 되겠다.
아.
시청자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유희수였습니다.
맹. 어. 우와.
그래. 이런데 가야지. 그렇잖아.
우와.
와, 대박이다. 병원이네. 아.
우와.
에이, 망했어.
왜?
나 그냥 이런 거 하지 않아요?
맞아, 맞아. 나 갑자기 탈출해서 에이!
네, 이쪽에 또 해보실 분 나오세요.
P H P H.
끝. 저희는 지금 수원, 수원 통닭거리 갈 건데, 저희는 수원 진미통닭, 수원 진미통닭에 왔어요. 나옵니다.
다리부터 뜯는다.
감사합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통닭을 다 먹고 화성행궁을 돌아 좀 돌아다닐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수원 화성행궁.
진아의 침실?
정조, 정조. 공수장이래. 정조가 샀다, 정조가.
정조. 글을 읽고 계신데 그건 무슨 내용이에요?
네가 알 필요 없단다.
읽어봐요.
몰라요. 엄청 오래 있었다.
그치, 정조 때 문.
아, 그렇네.
발굴하고 이 위에다 짓나 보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화성행궁을 나왔습니다. 정말 춥고요. 정말 추웠어요.